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몰타의 관문입니다. 게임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카드는 진주 카드라고 하는데요. 숫자가 일부터 팔까지 있습니다. 이 카드는 오십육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 다이아몬드가 그려진 캐릭터 카드가 있는데요. 이거는 오십사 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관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이 있습니다. 우선 진주 카드와 캐릭터 카드를 각각 구별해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탁자 가운데에 진주 카드 네 장을 앞면이 보이게 놓습니다. 나머지 모든 진주 카드는 그 옆에 뒤집어 놓습니다. 그 다음 캐릭터 카드를 두 장을 앞면이 보이게 놓고요. 나머지 캐릭터 카드는 그 옆에 이렇게 뒤집어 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펼쳐놓은 카드를 열린 카드, 그리고 이쪽에 엎어놓은 카드들을 획득 더미라고 부릅니다. 플레이어들은 관문 한 장씩을 가져가 자기 앞에 펼쳐놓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플레이어를 정하고, 시작 플레이어는 여기 보이시는 동그란 마크가 있는데요. 이것이 시작 플레이어 문양입니다. 이것이 보이도록 관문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은 시작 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가 돌아갑니다. 시작 플레이어부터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모두 차례를 수행하는 것을 하나의 라운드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차례에는 행동을 삼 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행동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진주카드 한 장을 획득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열려있는 진주카드를 모두 버리고 새로운 진주카드로 교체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캐릭터 카드 한 장을 내 관문에 배치하는 것, 그리고 네 번째 내 관문에 있는 캐릭터 카드 한 장을 활성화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행동들은 원하는 순서대로 하실 수 있으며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행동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주카드 한 장 획득. 열린 카드 중 한 장 또는 획득 더미에서 맨 위에 한 장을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만약 열려있는 카드 중 하나를 손에 가져왔다면 즉시 한 장을 보충을 해줍니다. 여기서 만약 카드 한 장을 가져가고 카드 한 장을 보충을 했는데 여기 보이시는 이 마크가 그려져 있는 카드를 뽑으셨다면 그 즉시 열려있는 캐릭터 카드를 모두 버리고 새로운 캐릭터 카드 두 장을 보충합니다.
단, 처음에 게임을 준비할 때는 이 사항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끝났을 때는 진주 카드를 최대 다섯 장까지만 손에 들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다섯 장이 넘는 카드는 버립니다. 열려있는 진주 카드 모두 교체. 열려있는 진주 카드 네 장을 모두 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네 장의 진주 카드를 보충을 해줍니다. 캐릭터 카드 한 장을 내 관문에 배치하기. 열려있는 카드 중 한 장 또는 획득 더미 맨 위에 한 장을 나의 캐릭터 관문 여기에 올려놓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캐릭터 카드는 내가 보기에 정방향으로 올려놔야 됩니다. 요 모양 그대로 올려주셔야 되고요. 예외적으로 도깨비 카드만 역방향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도깨비 카드는 이렇게 생겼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열린 카드를 가져왔다면 그 즉시 한 장을 보충을 해줍니다. 내 관문에는 카드를 두 장까지만 놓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새로운 카드를 놓고 싶다면 한 장을 버린 후에 놓을 수 있습니다. 내 관문에 있는 캐릭터 카드 한 장을 활성화하기. 캐릭터 카드를 활성화하려면 여기 카드 정해진 조합대로 진주 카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단에 칠칠칠칠이 써 있는데요. 그렇다면 나는 이 카드를 활성화하기 위해서 칠 네 장이 필요합니다. 칠 네 장을 버리시고요. 그 다음 이 카드를 역방향으로 내 관문 오른쪽에 놓습니다. 자세한 카드 조합 방법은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활성화된 캐릭터 카드는 힘, 다이아몬드, 특수 능력 등을 제공합니다. 힘은 캐릭터 카드 바닥에 보시면은 노란색, 금색으로 적혀 있는 것이 힘이 되겠습니다. 이 카드는 이렇게 뒤집으면 사 점의 힘을 가지고 있겠죠. 이 힘을 모으는 것이 게임의 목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힘 옆에 이렇게 다이아가 그려져 있는 카드가 있는데요. 이 다이아가 있다면은 이 다이아의 개수만큼 획득 더미에서 캐릭터 카드를 가져와서 관문 왼쪽에 놓습니다. 그러면 이 다이아몬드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사용해서 진주의 숫자를 하나 더 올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를 내릴 수는 없고요. 그리고 진주 카드 한 장당 다이아 한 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된 다이아는 다시 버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를 사용해도 그 진주의 값은 팔을 넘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팔까지만 올릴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칠이라는 진주 카드가 있을 때 여기에 다이아몬드를 적용하면은 이 카드는 팔 진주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특수 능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수 능력은 행동 수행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특수 능력은 여기 보이시는 붉은색 배경과 이렇게 푸른색 배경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붉은색 능력은 일회성이며 카드를 활성화했을 때 반드시 즉각적으로 발동을 해야 합니다. 이런 푸른색 능력은 캐릭터를 활성화하면은 즉시 획득을 하는 것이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붉은색 능력 카드는 획득해서 활성화했을 경우 추가 행동 삼 회를 즉시 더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화면에 보여드리겠습니다. 푸른 능력 카드는 사용 가능한 시점이 카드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역방향으로 카드를 놨을 때 다리 왼쪽에 있는 카드는 내 행동을 시작하기 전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카드는 내 차례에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카드는 내 행동이 끝났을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카드들은 이렇게 방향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카드 한 장을 예시로 들어드리겠습니다. 이 푸른 능력 카드는 자기 차례가 시작되고 첫 행동을 하기 전에 이 아이콘은 캐릭터 더미 맨 위에 카드 한 장, 카드 한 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살펴본 카드는 제자리에 돌려놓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화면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의 마지막 행동까지 수행을 했다면은 내 차례는 끝이 납니다. 이때 내 손에 진주 카드가 다섯 장보다 많으면 다섯 장이 되도록 나머지 카드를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 사람에게 차례가 넘어갑니다. 만약 어떤 플레이어가 힘을 십이 점 이상 모았다면 마지막 플레이어까지 차례를 모두 수행하고 라운드가 끝난 뒤에 마지막으로 라운드를 한 번 더 수행을 하고 게임은 완전히 종료가 됩니다. 게임 종료 후에 힘을 가장 많이 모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만약 동점이라면 다이아몬드를 더 많이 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여기까지 몰타의 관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